안녕하세요. 도서관 책 읽는 엄마 동아리 우아한 엄마의 서재 엄명수,
박진아입니다.
청취자 여러분, 국악동요 모두가 꽃이야를 들어본 경험이 있으신가요? 모두가 꽃이야는 천만 회가 넘는 유튜브 조회수를 가지고 있는 국악동요인데요. 아름다운 노랫말과 고운 선율로 유명하고 한번 들으면 잊을 수 없을 뿐 아니라 곧 따라 부르게 될 만큼 중독성이 강한 예쁜 동요예요. 오늘 저희가 소개하는 책은 이 동요에 그림을 그려 완성한 그림책 모두 다 꽃이야입니다.
네, 맞아요. 그림책 제목과 동요 제목이 똑같은데요. 모두 다 꽃이야는 국악 동요로 작사, 작곡, 편곡까지 하신 류형선 선생님의 작품에 이명애 작가님의 그림으로 아름다움을 더해서 탄생한 그림책입니다. 그림이 책의 양면에 펼쳐지면서 노랫말이 마치 동시처럼 앉아 있어요. 아, 이 방송을 듣는 청취자분들 중에도 아이들이 있으시다면 유치원이나 초등학교에서 이 동요를 배워와서 흥얼거리는 걸 들어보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것 같아요. 어, 이 국악동요를 듣다 보면 우리 모두가 이러나 저러나 꽃처럼 아름답고 소중한 존재라고 자꾸 얘기해줘서 자존감이 아주 팍팍 올라가는 듯하고 모든 것을 사랑하게 되어버리는 즐거움과 감동이 있답니다. 아, 그래서 한 해를 열심히 살아낸 우리 모두에게 이 책을 꼭 읽어드리고 싶어서 선정했습니다.
맞아요. 사실 저는 책을 준비해서 읽기 전에 노래를 먼저 들었는데 흥겹기도 하고 가락도 쉬워서 절로 따라 부르며 흥얼거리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아, 이 노래 예전에 우리 아이들하고 함께 불렀던 노래였구나 하고 기억이 떠올랐지 뭐예요.
아. <laughs>
<laughs> 그리고 책을 받아서 열어보니 페이지마다 다른 사연의 꽃들과 다양한 인물들이 등장하고 있었어요.
네, 맞아요. 책 속의 그림들을 하나씩 하나씩 천천히 들여다보면 이야기가 보이거든요. 책 앞표지를 보면 다양한 사람들이 저마다의 모습으로 앞을 향해 걸어가고 있고 그 가운데 빨간 글씨로 모두가 꽃이야 라는 제목이 있습니다.
음.
책 표지의 인물들은 책장을 넘기면서 다 만날 수 있는데요. 그러면서 각자의 사연을 한번 상상해 보는 것도 이 책을 읽는 묘미가 아닐까 싶습니다. 아, 우리 선생님은 어떤 그림이 가장 와닿으셨어요?
아하. 저는요, 봄에 피어도 꽃이고의 그림이 가장 기억에 남아요.
음.
책장을 넘기자마자 빵 하고 웃음이 터져버렸어요. <laughs> 갓 초등학교를 입학하는 수줍음, 기대, 장난스러움, 걱정, 의젓함의 모습으로 피어나는 아이들 꽃. 일 학년 삼 반 유영채의 부끄러운 듯 수줍은 듯한 표정, 배혜원의 머리 극적이는 쑥스러움, 그리고 임하임의 기대에 찬 얼굴 표정, 걱정에 이마까지 빨개진 류해랑에게 괜찮아 라고 말을 건네고 있을 것 같은 우리 해솔이.
봄날의 운동장에 서 있는 봄에 피는 꽃. 아주 먼 옛날 초등학교 입학하던 제 모습도 있었어요. 물론 그때는 꽃 이름표 대신 손수건을 가슴에 달고 있었어요.
<laughs> 손수건. 네.
이제는 우리 대학생이 된 아들, 딸의 입학식도 있었답니다.
아.
그리고 거기서 놓치지 않고 있는 아이 일 학년 사 반 이시온, 줄을 서지 않고 장난을 하고 있는지, 과연 오늘 잘 지내고 있을지, 그리고 교실은 잘 찾아갔을지가 궁금해요.
네, 저도 궁금하네요.
그, <laughs> 그래도 이들은 꽃이랍니다.
<laughs>
그래서 절로 웃음이 나왔어요.
아, 맞아요. 아, 우리 엄 선생님은 봄에 피어도 꽃이고 해서 다양한 햇살 같은 꽃들을 만나셨네요.
맞아요. 햇살 같은 꽃.
네. 아, 저는 몰래 피어도 꽃이라는 그 장면에서 젊은 아빠가 검은 정장을 입고 어린 아들의 손을 잡고 하얀 국화를 들고 가는데, 아, 거기까지는 괜찮았거든요.
음. 음.
그리고 뒷장을 딱 넘기는 순간 그 장면에서 정말 울컥했어요. 어, 유골함을 모셔놓은 그곳에서 발뒤꿈치를 한껏 들고 꽃을 드리려는 어린 아들, 그리고 그런 아이의 어깨에 손을 얹고 아이와 같은 높이로 고개를 든 젊은 아빠의 시선이 머물고 있는 그곳. 아, 그곳에 누가 잠들어 계신 걸까? 그리고 이들한테는 또 어떤 사연이 있는 걸까? 아, 궁금해지더라고요.
음.
어, 꽃이 피었다가 지는 것처럼 삶이 다해서 영원한 이별을 한 그 슬픈 장소에 또 화려하게 자리 잡은 원색의 꽃들이 대비되면서 남아있는 가족들이 그 마음을 표현하고 추억을 표현하느라 이렇게 다녀갔구나 하는 그 장면을 보면서 굉장히 인상 깊었어요. 어, 그 장면 마-, 맨 아래에 까맣고 선명하게 모두 다 꽃이야 라는 글이 있거든요. 슬픔의 장소가 꽃으로 화려하게 채워졌는데도 마음이 찡했습니다. 아, 돌아가신 아빠도 잠깐 생각나고요.
아이고, 우리 진아 선생님은 또 책 안에서 사랑하는 아빠를 만나셨구나.
네. <laughs>
음, 정말 짧은 동요가 그림과 만나면서 많은 이야기를 하고 있었네요. 이 책은 찬찬히 들여다보아야 더 많은 이야기꽃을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림책에서 아이가 화분에 돋아난 새싹에 물을 주면서 어떤 꽃이 피어날까 기대하는 장면이 있어요. 그것처럼 적어도 내 주변에서 만나는 많은 사람 꽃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아끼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바라보면 좋겠어요. 저도 그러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물론 가끔 안 좋아하는 사람 꽃도 있긴 있습니다.
<laughs> 저도 그래요. <laughs> 할머니, 할아버지들께서 아기들을 보면서 아, 사람 꽃이 따로 없다. 아가들이야말로 사람 꽃이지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아, 그 아이들이 커서 가끔 이제 속을 확 뒤집고 속상하게 하면 솔직히 아, 이거 곰팡이 꽃이 아닐까 싶을 때가 있죠. <laughs>
<laughs> 그냥 푸른 곰팡이라고 생각해요, 선생님.
네. 아, 책 표지에 등장하는 모든 사람들을 보면 꽃을 가지고 있든지 또 옷이나 모자 등의 꽃 그림이 있어요. 그런데 오른쪽 맨 아래에 있는 교복 입은 청소년은 꽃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책을 펼쳐보면서 잘 살펴봤어요. 그랬더니 그 꽃이 얼굴에 피어 있는 거 있죠?
음.
바로 여드름 꽃이었습니다. <laughs> 네.
그랬어요, 선생님. 음.
그맘때 참 아이들이 속상하게 하는 적도 많잖아요. 근데 그 여드름꽃 피어난 아이를 보니까 정말 예뻐 보이더라고요.
음.
청취자 여러분도 직접 읽으시면서 한번 찾아보세요.
꼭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선생님.
네.
아이들은 그대로 꽃인데 우리가 꽃으로도 봤다가 곰팡이 꽃으로도 봤다가 갈팡질팡 한, 한 적도 있었던 거죠.
네.
<laughs> 그럼에도 잘 지켜보고 가꾸고 있으니 우리도 아이들도 더 아름다운 꽃이 되어가리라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자, 이쯤에서 이 그림책을 태어나게 한 온곡, 국악동요 모두 다 꽃이야를 들어볼까요?
산에 피어도 꽃이고 들에 피어도 꽃이고 길가에 피어도 꽃이고 모두 다 꽃이야. 아무데나 피어도 생긴 대로 피어도 이름 없이 피어도 모두 다 꽃이야. 봄에 피어도 꽃이고 여름에 피어도 꽃이고 몰래 피어도 꽃이고 모두 다 꽃이야. 아무데나 피어도 생긴 대로 피어도 이름 없이 피어도 모두 다 꽃이야. 산에 피어도 꽃이고 들에 피어도 꽃이고.
누구나 꽃처럼 아름다운 존재라고 이야기하는 모두 다 꽃이야를 듣고 오셨습니다. 성다경 어린이가 노래하고 안정아와 내손초등학교 어린이 합창단이 코러스로 함께한 곡이었습니다. 아무데나 피어도 생긴 대로 피어도 이름 없이 피어도 모두 다 꽃이야. 노랫말이 정말 마음을 따뜻하게 하면서도 묵직한 울림을 주네요.
노래가 먼저이고 그림이 나중에 만들어진 그림책이지만 이 책은 펼치는 장면마다 따뜻하게 부드럽게 표현된 꽃들을 만날 수 있어 정감이 가는 책입니다. 이 책을 아주 천천히 자세히 그림과 만나고 또 글을 소리내어 읊조리다 보면 어느새 누군가가 꽃이 되어 옆에서 웃고 있을 거예요. 한 해를 마무리하며 자칫 쪼그라든 내 마음과 내 주변 사람들의 소홀함을 다시 사랑으로 채우고 싶다면 가벼운 마음으로 모두 다 꽃이야 꼭 한번 읽어보시기를 강력히 추천합니다. 부모와 자녀가 혹은 연인끼리 또는 혼자라도 마음을 보듬고 나누는 서로가 꽃이 되어보면 어떨까요? 꽃은 어떤 꽃과도 비교하지 않고 자기만의 아름다움으로 있는 그대로 피어난다고 합니다. 청취자 여러분은 모두 꽃입니다. 지금까지 우아한 엄마의 서재 엄명수,
박진아였습니다. 책과 함께 우아한 하루 되세요.